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되지 않는 내용이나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좀 소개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내용과 구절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관해서 어, 대표적인 성경의 이야기가 있다면 어, 창세기의, 창세기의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뭐 다 아시겠죠? 이 가인이 가인의 제사는 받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는 것. 그리고 또 우리 이삭의 아들들 중에 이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시는 것. 사실 우리가 그 구절들을 읽다 보면 어, 왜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똑같은 자녀인데 왜 한 명은 한 사람의 예배는 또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왜 또 반대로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왜 한 사람을 미워하실까? 라는 것에 대한 의문이 우리에게 생기기도 할 것, 생깁니다.
어, 하나님의 이 주권에 대해서 이 바울은요, 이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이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서의 말씀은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우리가 읽어가면서 물음표를 가지게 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이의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음, 본문에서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에서 바울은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시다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없고 그 주권이 인간을 구원했다라고요. 그렇다면 바울의 이 답변이 오늘을 살아갈 우리에게 주는 이 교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은 한 가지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본문이 우리에게 주, 주는 교훈은 바로 하나님은 나를 너그럽게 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긍휼을 베풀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긍휼을 베푸지 않으시는 것을 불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공정하지 않다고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임을 말합니다. 즉 바울은 만들어진 존재가 만든 분을 향해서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고 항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토기가 이 토기장이에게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는 우리 창조주에게 질문할 지혜도 때로는 권리도 없습니다. 우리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이 하나님의 주권이 어떻게 사용되어졌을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을 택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스라엘은 선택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약속한 이 언약의 공동체이고 이 하나님의 택하신 공동체가 각기 제 살 길로 찾아 하나님을 외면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너그럽게 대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 마땅히 멸망당해야 했지만 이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할 사람들을 보내주셨고 그들을 이 죄와 적들에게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이 마땅히 죄의 심판을 받아야 할 자들을 구해 주셨다고 이 항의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왜 그렇게 사랑과 긍휼이 우리에게 풍성합니까? 라며 그 자비가 이 불공정하다고 탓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바울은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진노의 대상을 꾸준히 참으시고 이 너그럽게 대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아멘. 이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죄로 인해 이 멸망당할 처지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긍휼로 너그럽게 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이 성도님을 택하셨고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메시지가 오늘을 살아갈 저와 성도님의 하루의 변화를, 어, 변화를 시켜주십, 변화를 시켜줍니다. 어, 팀 켈러의 당신을 위한 로마서 이 두 번째 권에 이 나와 있는 이 내용을 좀 같이 인용해 봤는데요. 어, 이 하나님이 우리를 너그럽게 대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의 삶을 세 가지를 변화를 시켜주신데, 한 가지, 첫 번째로 뭐냐면 명말, 멸망당할 나를 너그럽게 대해 주시는 것이, 너그럽게 대해 주신 것을 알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이해한다면 우리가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것을 안다면, 즉 하나님이 멸망당할 우리를 택하시고 아들을 보내셔서 대신 죽게 하시고 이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이 모든 것을 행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하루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시각으로 이 감사의 제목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는 오늘 하루 동안 또 만들어갈 거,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겸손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기뻐할 것이고 또한 우리 실상을 깨닫고 겸손해지게 될 겁니다. 우리의 존재 혹은 우리가 한 일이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 결코 우리의 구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라는 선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이 저와 성도님에게 긍휼을 베풀기로 선택하셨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어, 저와 우리 성도님에게 임한 하나님의 이 너그러움은 결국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합니다. 아, 내가 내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구나. 하나님의 너그러우심이 결국 멸망당한 나에게 임하여서 또 오늘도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주셨구나 라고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삶을 인도하시도록 우리 자신의 삶의 운전대를 맡기는 우리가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요, 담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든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몰랐던 때가 있었고 이 하나님이 그냥 두셨다면 완악한 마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당신의 너그러움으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으므로 누구에게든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너그럽게 하셨던 것처럼 완악한 우리에게도, 멸망당하는 우리에게도 그렇게 너그럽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누구에게든 그런 놀라운 너그러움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심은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성도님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은 그렇다면 과연 누구일까요? 그분의 너그러움을 때로는 말로, 때로는 삶의 모습으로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이 주권으로 멸망당한 우리를 너그럽게 대해주신 주님을 함께 같이 묵상하며 오늘 함께 나눴던 세 가지의 변화가 오늘 내 일상 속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또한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삶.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먼저는 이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여 소소한 일상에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기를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더욱 겸손하여 담대하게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이 사역지원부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처한 일터와 가정과 어, 자녀를 하나님 복되게 하여 달라고 이 세 가지를 얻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너그럽게 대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어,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고 우리는 결국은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존재인데, 하나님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너그러움으로 다가와 주시고 하나님 그 너그러움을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셨고, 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가게 하셨고, 또 그, 그, 그 구원의 은혜를 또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 전할 하나님 그런 사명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그 주님의 너그러우심이 오늘 우리의 삶을 가득 하나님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여서 하나님 우리 안에 그 감사의 제목을 찾고 또한 우리 안에 그 겸손함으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 삶을 맡기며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일상에서 그 일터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복음을 드러내는 삶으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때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온전하게 하나님 안에 자라가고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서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감사하며 또한 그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지어져가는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사역지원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일터와 그 가정 안에 하나님 더욱더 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사역지원부를 통해 하나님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들이 또 우리 필요한 곳곳에 하나님 흘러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성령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